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만큼 기쁘고 감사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무런 어려움이 없겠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 늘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은 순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는데 이 기도에 응답이 없는 거예요. 정말 이 기도는 무슨 내 욕심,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게 아닌데, 정말 이 기도는 주님께서 들어주셔야 되는 기도인데, 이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일 뿐만 아니라 교회를 위한 기도이고 하나님을 위한 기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으시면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모든 기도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장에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일 수가 있죠. 우리 주님께 이 기도가 닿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응답하지 않으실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기도 다 듣고 계시다가 그 기도의 분량이 찼을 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때가 이르렀을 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29장 12절과 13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고 근심을 찬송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영광으로 옷 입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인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축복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문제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원하는 때는 언제예요? 지금이죠. 항상 바로 지금이에요. 그것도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자마자 응답이 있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게, 그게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되는 것이, 그것이 옳은 일이고 또한 좋은 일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신 기도의 핵심이 뭐였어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예수님도 십자가 지고 싶지 않으셨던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울지를 다 아는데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으셨던 거죠. 예수님께도 인간적인 어떤 흔들림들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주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피했다면 예수님 혼자 사는 거지만, 십자가를 피함으로써 예수님 혼자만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써 모든 사람이 살게 되었고, 또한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까지도 살게 하신 거죠. 하나님의 뜻에 맡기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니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이루셨다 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이 목사님이 이제 목포에서 아주 큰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성공적으로 목회를 잘 감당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원래 어렸을 때 이 목사님의 집안이 참 가난하고 가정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셨답니다. 그러던 중에 삶이 너무 어려운 가운데에서 이 목사님의 어머니가 전도를 받아가지고 정말 어렵고 힘든 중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에 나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마음에 믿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어머니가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았고 철야 기도를 하고 또 시간이 나면 기도원에도 가고 정말 기도에 힘쓰는 그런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머니가 다른 집사님 집에 가가지고 돈을 빌려 오는 걸 봤는데, 그것도 자기 학비를 빌려오는 거를 봤다는 거예요. 아들 공부시킬 돈이 없어가지고 다른 집사님한테 돈을 빌려오시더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문제는 그 집사님은 새벽 기도를 하지 않는 집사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는 새벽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저 집사님은 새벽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인데, 새벽마다 기도하는 우리 엄마가 왜 기도하지 않는 저 집사님한테 돈을 빌려야 될까? 기도 많이 하는 우리 엄마가 기도도 별로 안 하는 집사님한테 왜 그렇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고 신세를 져야 될까? 기도 많이 하는 우리 엄마가 더 많이 복받고 더 잘 돼야 되는 게 이게 맞지. 기도 많이 하는 우리 엄마가 기도도 별로 안 하는 집사님한테 그렇게 막 아쉬운 소리 하고 돈 빌리는 거 이게 맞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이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한 어떤 회의감이 들게 된 겁니다. 근데 한번 그런 마음이 들고 나니까 무슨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자꾸 그런 식으로 마음이 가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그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아픈 걸 보니까 기도의 능력이 없나 보다. 이런 식으로 자꾸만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면은 정말 우리의 삶이 잘 풀려야 될 것 같은데, 순풍에 돛단 것처럼 그냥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새벽마다 저녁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들이 찾아오니까 믿음이 흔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이 아들의 생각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교회를 안 가시더랍니다. 정말 매일매일 새벽에는 새벽기도, 밤에는 철야기도, 아주 그냥 교회에서 사시다시피 하시던 어머니가 이 시간이 됐는데 교회를 안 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엄마 오늘은 교회 안 가세요? 물어봤더니 어머니가 나 오늘부터 집에서 기도하기로 했어 그러시더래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방으로 들어가셔서 기도를 하시는데 어머니가 막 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하니까 그 기도 소리가 문 밖으로 이렇게 좀 새어 나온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가 뭐라고 기도하느냐? 하나님, 아무개 집사가 기도해도 별것도 없다 그럽니다. 주님, 내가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보면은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람들 기도 못하게 교회 문을 잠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남 부끄러워서 기도도 못하겠습니다. 이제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복 받는 거를 봐야지. 야, 저 집사님 보니까 기도 열심히 하면은 복을 받는구나. 우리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기도하면 응답이 있구나. 나도 기도해야겠다. 기도하는 사람이 복 받는 것만으로도 이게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정말 열심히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동네에 소문난 기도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삶의 변화가 없으니까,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하니까 이제는 막 주변 사람들이 어머니를 보면서 아, 기도해봐야 별 소용도 없구나 막 뒤에서 쑥덕쑥덕 거리더라는 거예요. 그걸 어머니가 듣고서는 야, 나 같은 사람이 기도 열심히 하는 게 이게 사람들한테 오히려 덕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서 교회를 안 가고 집에서 기도를 하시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집에서 기도하시던 어머니가 일주일 만에 다시 교회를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이제 다시 교회 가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집에서는 교회가 안 되네 그러면서 교회를 가시더래요. 남들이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내가 주님 전에 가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못 살겠더라는 거. 그 기도의 자리를 놓칠 수가 없어가지고 일주일 만에 다시 교회에 가서 기도하시더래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기도하던 어머니가 마침내는 복을 받았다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던 이 목사님의 어머니가 결국에는 어떤 큰 기도의 응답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대요. 그냥 평생 동안 고생만 하다가 돌아가셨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기도가 다 헛된 것이었느냐? 그건 아니더라는 것이죠. 어머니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에게 믿음이 생겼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었는데 정말 남들이 봐도 그 기도가 응답되었구나 싶을 정도로 정말 크게 쓰임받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이 목사님 고백하기를 오늘날 자기의 모든 목회와 사역이 자기 힘으로 된 거 하나도 없고 다 어머니의 기도 덕분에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하고 고백을 하고 간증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 같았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어쩌면 그렇게 기도의 응답을 좀 지연시키시면서 오히려 기도의 분량을 채우게 하셨고 마침내 그 기도의 분량이 찼을 때에 자기 자신은 복을 받지 못했지만 그 아들을 통해서 큰 복을 누리게 하셨다. 그 아들 목사님을 통하여서 놀라운 응답을 주셨다 하는 것을 간증하시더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우리가 조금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면 다 조금만 기도할 거 아니에요. 많이 기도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조금만 기도하고 응답해 주시면 더 이상은 기도하지 않을 것 아닙니까? 응답이 없으니까 사실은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고요. 끝까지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분량이 충분하게 찼을 때에 우리 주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응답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를 멈춰야 할 이유가 아니라 더 기도해야 될 이유인 것이죠. 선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으면서 끝까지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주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편 74편은 고난 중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구하는 탄원시예요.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의 고난은 어떤 개인적인 고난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에게 닥친 고난이었습니다. 7절과 8절을 보면은 대적들이 주님의 성소를 불사르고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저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기고 승리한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전을 막 불사른 거예요. 그들이 도끼와 철퇴를 가지고 성전 안에 모든 것들을 막 때려 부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족속들에게 졌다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불타는 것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사실은 거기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저들이 믿는 우상보다 약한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가? 하나님 믿어봐야 아무 소용없는가? 이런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 좌절의 순간, 절망의 순간에 이 시인은 하나님을 더욱 찾으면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더 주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시작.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게 시인의 기도 제목이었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우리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지금이라도 우리를 생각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어렵고 힘든 고난의 순간이지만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시기만 하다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이 시인이 주님을 간절하게 찾는 거예요. 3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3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아멘. 지금 원수들이 하나님의 전을 막 다 때려 부수고 불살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이 얼마나 처참하게 부서졌는지 그곳을 영구히 파멸된 곳이라고 했습니다. 다시는 돌이킬 수 없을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시인이 그곳을 향하여서 주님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주님께서 그 발을 이곳으로 옮겨 놓으시면, 주님께서 이곳에 오시면 영구히 파멸된 것 같아 보이는 소망 없는 이곳에도 소망이 생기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의 희망도 남겨놓지 않고 완전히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곳에 주님께서 오시면, 주님께서 주의 발을 옮겨 놓으시면 그곳에서도 희망이 생겨나고 소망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11절 말씀도 재밌죠? 11절 말씀 뭐라 그랬어요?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그랬습니다. 지금 주님의 손이 어디에 있어요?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말하자면 주님께서 지금 팔짱을 끼고 계신 겁니다. 원수들이 우리를 괴롭힐 뿐만 아니라 주님의 성전을 불사르면서 주님의 이름을 능욕하고 있는데도 주님께서는 그냥 팔짱 끼고 구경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이 기도하는 게 뭐예요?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그렇게 팔짱 끼고 구경하지 마시고 이제는 그 팔짱을 푸시고 손을 꺼내셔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을 거두지 마시고 저 원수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지금 시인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 같은 겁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보고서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시고 그냥 팔짱 끼고 구경만 하고 계시는 것 같은 거예요. 사실은 주님을 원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니까 나도 주님 찾지 않겠다고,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으니까 나도 주님 버리겠다고, 뭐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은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더욱 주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곳으로 오시옵소서. 주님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기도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간절하게 주님을 찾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우리가 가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을 무슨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뭐 이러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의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우리의 왕이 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괴로울 때에 나 좀 도와달라고 그 어려움을 아뢰 수는 있는 거지만 결국 어떤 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느냐 하는 거는 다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 결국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신다고 해가지고 삐쳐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누구 손해예요? 하나님 손해예요? 내 손해예요? 내 손해인 거예요. 자기 손해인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주님을 원망하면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면 그거로 끝인 거예요. 주님께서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 같은 답답한 순간에 오히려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오히려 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주님을 찾고 주님께 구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간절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능력의 주님께서 마침내 구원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만 않는다면 마침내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받는 그 축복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